자, 프로. 뱅이. 자, 풀고 좋습니다. 323이 아니고 그냥 3 2 2 2 2 2 2 둘이었네요. 자, 뱅 보겠습니다. 자, 뒷자리 끊을게요. 뒷자리가 안 끊어지노. 자, 뱅대기. 아, 까비. 자, 야리까리 하고 애매까리 하고. 자, 뱅 한번 찍어볼게요. 자, 뱅대기. 자, 뱅대기. 자, 뱅8로 끝내. 와, 뱅출월 뭐야. 자, 8에서 1을 받아버리네. 좋습니다. 원래는 패스 자리인데 지금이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자, 풀 보겠습니다. 자, 풀 기본. 자, 풀6. 자, 뱅패. 자, 66 타이. 아, 이거 사이드 타이를 안 갔노. 자, 한 턴만 패스할게요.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가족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저 가족방들이랑 픽공유도 같이 하시고 수익 인증도 하시고, 자, 돌발 이벤트 상시로 나오는 거, 자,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이벤트 타 가시고 재밌게 재밌게 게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승인 전화 없고요. 문자 인증만으로 가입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 뱅소액 볼게요. 자, 뱅소액입니다. 소액. 풀사 뱅팔. 자, 뱅출월이고요. 자, 뱅소액 받습니다. 자, 플레이 한번 찍어볼게요. 메인만. 자, 풀대기. 자, 풀 보겠습니다.
자, 까비. 자, 이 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Q방 들어와서 이득 보고 나갑니다. 이걸 4개 줘버리네. 자, 사이드 있는 방으로 찾아서 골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자, 노커미션 A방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이거 풀 보겠습니다. 풀소액. 이 방 타이가 한 번밖에 없었네요. 자, 타이 후엔 그림이 깨져서 어렵습니다. 자, 풀6 뱅7, 풀4 뱅5. 아니, 한 끗 차이? 자, 까비. 자, 오늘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자, 그림을 잘 주는 방이 많았어요, 오늘. 자, 풀소액. 그림을 잘 주는 방이 많았습니다, 오늘. 자, 아까 C방에서는 중국점 3군을 잘 발라먹었어요. 자, 풀1, 뱅8. 자, 이 방 아리까리 한데? 이거 왠지 버드나무 가지 마냥 이렇게 같이 휘어질 것 같지 않나요? 자, 댕소액 기본. 헥타르 가즈아. 딜러 왜 쪼갰지? 딜러 누나 쪼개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 희비가 엇갈리는 사람이 지금. 풀3 타르 오라방. 자, 풀패. 이집 배불러요. 자, 풀패만 먹었어요. 자, 저 지금 배고픈데 지금 배부르시다고 놀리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아까 그냥 간식만 먹고 밥을 안 먹었습니다. 자, 풀세컨 볼게요. 자, 풀대기. 자, 0대2, 1대2. 뒤통수 얼얼하다. 자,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 먹었어요. 지금 보면서 먹는 중. 아, 지금 살짝 방전될 것 같은데? 자, 방전될 것 같아요, 슬슬. 자, 한 턴 보겠습니다.
자, 8. 자, 풀 8. 딜러야, 정신 차려라. 자, 뱅대기. 돼지 아니야. 장난입니다, 누나. 있지 누나 장난이에요. 자, 풀 3. 3-3. 자, 0대2. 자, 뱅커 좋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오지게 해봅시다. 자, 이거 2군 보고 뱅 갈게요, 그냥. 이지 형님, 장난입니다. 자, 뱅대기. <laughs> 뱅세컨 봅니다. 저도요. 자, 타르타르 1대1 문의 롤링 100%입니다. 요율 최대 0.6 지급. 먹티마틴 제재, 찍먹 제재 전혀 없고요. 이걸 풀구를 찍어버리네. 자, 형님 아닙니다. 한번 장난쳐봤어요. 자, 뱅소액. 자, 스패너 좀 줘봐요. 자, 아봉 난사하시려고 그러나요? 자, 풀사, 뱅오. 자, 타이게임. 아, 이 방 어려운데? 연승이랑 충신이 아봉 좀 주게요. 자, 여기 풀 볼게요. 자, 프로. 풀 7. 자, 한 끗 차이 승 좋습니다. 이 방은 좀 어렵네요, 지금. 자, 이거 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자, 풀대기. 오빠 퐁 좀 타, 퐁. 아니, 퐁당 끝물에 지금 타라고? 딱 끊겼잖아요. 풀 7. 2대4. 올려.
자, 한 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가족방 오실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자, 실제로 채팅 칠 수 있는 가족방이고요. 자, 왼쪽 상단에 보이실 겁니다. 자, 접선하시면 오셔가지고 같이 즐기실 수가 있어요. 자, 뱅 볼게요. 자, 뱅대기. 자, 풀 2대2. 자, 뱅출월 좋습니다. 우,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뱅세컨 한번 볼게요. 자, 금액 조절. 자, 금조 뱅세컨 보겠습니다. 자, 뱅 보자, 뱅. 자, 6대5. 자, 타르님 그래도 금조를 잘하시네요. 자, 금조가 생명 아니겠습니까, 형님? 자, 까비. 와, 이거 퐁당 너무 제끼는데? 고품질 머시기요? 고품질은 너무 비싸지 않나요? 자, 뱅 기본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잃지 않기로 했어요. 얼마를 따든 잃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 풀고. 자, 뱅사. 자, 먹고 가자. 자, 뱅적중 좋습니다. 자, 형님들 슬슬 마지막 배팅하고, 자, 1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배팅 뱅커 야무지게 끊어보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배팅이요. 자, 뱅대기. 자, 풀0, 뱅2, 풀7, 뱅5. 자, 뒷발 1, 2, 3, 4. 제발. 까비. 자, 형님들 저는 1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2부 때 돌아와서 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자, 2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바카라타르. 자, 생방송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 멸망전이에요. 뭉가버리겠습니다, 진짜. 이빨 갈고 왔어요. 뭉개버릴게요, 진짜. 자, 2부 빡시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 풀대기. 자, 2부 아주 뭉가 버릴게요. 제가 뭉가질지 바카라가 뭉가질지 진짜 박살내 버리겠습니다. 자, 풀적중 좋아요 일단. 자, 흐름 잡고 부셔버릴게요. 자, 바로 뱅 볼게요. 자, 뱅 3개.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자, 풀고. 오케이. 뱅구 99타이 한번 살려주시네요. 운빨도 좋아요. 자, 2부 뭉가버립니다. 2부 아주 그냥 모니터 속으로 들어갈게요. 자, 뱅대기. 자, 뱅커대기. 1. 어허, 풀8. 자, 88 타이. 자, 다이 빼고 갔죠. 자, 결국에 저는 이거 뱅커 보겠습니다. 자, 뱅커 3개 대기. 자, 엠페러 스피드 바카라 방이에요. 자, 이 방스 9천만 찍고 빠지겠습니다. 뭐고? 뭐하노 이거? 인터넷 뭐하노 이거? 7 7 0. 자, 뱅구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 뭐 해요?